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작업 10일째. 오전에 새벽에 옥수수를 따고 택배 싸고 직판 준비 완료하고 샤워 마치고, 비가 오는 관계로 감자전 부치고 있습니다. 엄마도 계시고 오랜만에 휴식을 누려봅니다. 자, 바캉스 간 게 아닙니다. 휴식입니다. 막걸리 한 잔. 영탁씨 얼른 오십시오.
와, 막걸리 한 잔.
한소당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네.
어, 낮술은 애미애비도 몰라보는데.
<laughs> 어머야, 아버지.
아니, 내 앞에 계신 분은 엄마가 아니고 영화배우신가?
자, 안주는. 아, 잘 쳤는데.
빨리 해, 빨리 해. 나 먹을 거야.
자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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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먹고 싶지롱. 화이팅입니다.